익명으로 해주세요. 저는 스무 살 여자 사람입니다. 피이사의 어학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. 처음 수업을 시작하는 날 한 남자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키도 크고 얼굴도 작고 잘생기셨더라고요. 근데 역시 그분을 그렇게 느낀 거는 저만이 아니었습니다. 같은 반의 이쁜 여자분들도 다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냥 열심히 공부했습니다. 그리고 수업이 끝나고 집에 가기 위해 에스컬레이터를 탔는데 바로 뒤이어 나오시더니 제 뒤에 서, 서셨습니다. 근데 뒤에서 우물쭈물 하시고 그 남자분이 한숨을 쉬시더니 저기요, 이거 읽어주세요 라고 하시면서 종이 한 장에 적은 쪽지를 건네주셨습니다. 그 쪽지를 받고 얼마나 가슴이 두근거리는지 다 설레더라고요, 너무. 근데 그분은 나이는 스물일곱인데 일곱 살의 나이 차이 괜찮을까요? 좋은 인연이 될 수 있도록 노래 만들어주세요. 사실 이 여자분 사연 읽어보면 여자, 예쁜 여자분들 경쟁력이 그렇게 많은데 그거 다 물리친 거잖아요. 둘이 마음이 다 통했는데 이미 나이가 뭐가 중요합니까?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. 겨우 일곱 살 차이가요. 연예인들은 스무 살 차인데도 결혼하잖아요. 그대가 너무 궁금해요. 그대도 내가 궁금해서 번호 물어본 거잖아요. 우리 조금 더 친하게 지내요. 알겠죠? 나이가 뭐가 그렇게 중요하다고. 일곱 살 나이 차이 설레는 우리 사이 수업 시간에도 그대만 보이는 내 맘. 그대는 인기남 그대를 바라보는 날 그대도 똑같이 날 바라보고 있었단 그 사실이 날 너무나 떨리게 해요. 그쪽을 좋아한다는 다른 여자 말이에요. 나보다 예쁜 것 같고 몸매도 좋은 것 같아. 그대를 뺏길까 그런 걱정도 많이 했어요. 혹시나 그 여자한테도 번호 준 건 아니죠. 제 나이 알아요? 좀 차이가 나요. 난 좋은데 혹시나 그대 부담되나요? 내가 아직 어려서 고민이 조금 많아 그래요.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. 겨우 일곱 살 차이가요. 연예인들은 스무 살 차인데도 결혼하잖아요. 그대가 너무 궁금해요. 그대도 내가 궁금해서 번호 물어본 본 거잖아요. 우리 조금 더 친하게 지내요. 번호도 물어봤는데 우리 조금 더 친하게 지낼 수 있는 거잖아요. 나이 뭐가 중요해요. 우리 사랑이 마음이 통한 게 더 중요하잖아요. 그러니까 나이가 뭐가 중요해요. 감사합니다.